핵심은 이거예요. 인간이 좀 더 인간다운 일을 하기 위해서 컴퓨터가 더 잘하는 일은 컴퓨터한테 맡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인 또는 비전공자가 오히려 코딩을 알아야 돼요. 더 비전공자다운 일을 더 많이 하기 위해서. 이해가 가세요? 그러니까 아이티 직군이 아닌 사람이, 일반인이 더 인간답고 더 본인의 분야에 집중하기 위해서 코딩을 알아야 돼요. 코딩, 일반인 또는 비전공자라고 할 수 있는 분들께서 코딩이라는 거를 왜 해야 될까에 대한 설득이자 세미나를 진행하면 제가 어떻게 진행했는지를 뭐 인터넷 방송 버전이긴 하지만, 내가 문서 업무를 줄이고 다른 걸 택하는 게 아니라 문서 업무는 컴퓨터가 해주고 나는 인간이기 때문에만 할 수 있는 업무를 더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저는 주식 투자를 하면서 수많은 아이티 기업들이 발전한다, 발전한다, 인공지능이 이렇게 발전한다 하는 걸 계속 보고 있었는데, 그렇게 발전하는 현장에서 왜 반복적인 문서는 사람이 써? 그렇게 컴퓨터가 따라하고 싶어하는 인간의 뇌로 컴퓨터가 따라하려는 그 업무, 수많은 추상화 과정과 상상과 이런 예측을 하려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반복 업무에 왜 내가 시간을 써? 라고 생각이 든 거예요. 핵심은 간단했어요. 왜 비사무직, 비전공, 아니, 사무직, 비전공자 또는 일반인, 즉 코딩과 관련 없는 사람이 코딩을 해야 되냐면, 여러분의 인생에는 컴퓨터한테나 맡기고, 조금 과격하게 얘기할게요. 컴퓨터한테나 맡기고 보다 인간답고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일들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컨트롤 C, 컨트롤 V를 열 번, 열다섯 번, 스무 번 해서 완성하는 그게 아니라 그 컨트롤 C, 컨트롤 V 열 번, 열다섯 번이 아니라 백 번, 백오십 번, 이천 번까지도 컴퓨터한테 시키고, 걔가 그렇게 해서 완성돼서 만들어 온 보고서를 나는 컨펌을 한 다음에 인간적인 면으로 우리 본부장님이 싫어하는 색깔 좀 빼고, 우리 본부장님이 싫어하는, 대표님이 싫어하는 내용 조금 빼는, 정말 인간 감상적인 부분으로 접근할 수 있는 컨펌만 하고 보고서를 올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반쯤 우스갯소리지만 반쯤 진지한 얘기인데, 정말 인간이기 때문에 과거 기록 사례를 먹이지 않아, 데이터를 먹이지 않아도 추측 가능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에 할애를 하고, 사실 우스갯소리는 그렇다는 거고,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인간의 관례를 신경 쓸 수 있다는 것뿐만 아니라 그 외에도 정말 인간적인 부분으로 접근해야 되는 계획, 뭐 여러 가지 것들, 그러니까 코딩으로는 불가능한 영역, 다른 사람의 행동을 파악해야만 가능한 영역, 그쵸? 예를 들어서 뭐 씨씨티비의 영상 분석을 수천 시간을 돌려야 되는 거 대신에 그냥 사람이 그냥 고객 몇 번 상담하면 알잖아요. 그게 인간의 컴퓨터와는 다른 점이잖아요. 그죠? 뭐 물론 가능은 하지만 그런 역량이 있으면 그게 아니라 시간 대비 효율로 봤을 때. 그죠? 그러니까 인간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들에 집중하게 만들어 주려면 컴퓨터가 더 잘하는 일들은 컴퓨터한테 맡길 수 있다라는 사실을 그 순간에 깨달은 거예요. 컴퓨터가 잘하는 일은 뭐예요? 거의 무한한 기억력, 자본만 있다면. 컴퓨터 하드만 계속 구비하면 계속 무한하게 기억시킬 수 있잖아요. 에러가 나더라도 인간보단 덜 나요, 기억의 측면에서는. 그죠? <laughs> 저는 술만 마셔도 기억 안 나는데. 두 번째, 반복. 싫증을 내지 않는다는 거, 컴퓨터. 이 두 가지, 컴퓨터의 장점, 기억, 기억의 용량과 반복에 싫증 내지 않는다라는 이 두 가지를 살릴 수 있는 업무는 컴퓨터한테 넘긴다면 여러분들의 그 수많은 사무 업무, 수많은 반복 업무 대신에 여러분들은 사람만 할 수 있는 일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다못해 전화통화라도 말이에요. 영업 전화통화. 이 프로젝트가 잘 풀리게 만들기 위해서 사람을 한 번 더 얼굴 보는 일을 그 보고서 쓰는 일 대신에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상대방은 어, 사람인 저 사람이 박카스 들고 찾아온 애를 한 번 더 기억시키는 게 사실은 그 보고서 쓰는 시간 삼십 분보다 중요할 수 있거든요. 인간의 일은. 지금은 적어도 그렇잖아요. 기계랑 만나서 일하는 거 아니니까. 이 업무를 통과시키기 위해서 본부장님이랑 그래도 얼굴 한 번 더 보는 게 더 중요할 수 있단 말이에요. 어쨌든 인간사에서 돌아가는 일이라는 거. 그건 인정해야 되잖아요. 그게 뭐 비효율적이든 뭐가 안 좋은 관습이든 뭐가 됐든지 간에 지금의 인간사는 그렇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그죠? 물론 그것뿐만 아니고 제 기계가 따라할 수 없는 수많은 업무들이 있죠. 근데 좀 더 와닿게 현실적인 업무에 비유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기계에게 맡길 것들이 어디엔가는 다 있다는 거예요. 어디엔가는. 핵심은 이거예요. 인간이 좀 더 인간다운 일을 하기 위해서 컴퓨터가 더 잘하는 일은 컴퓨터한테 맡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인 또는 비전공자가 오히려 코딩을 알아야 돼요. 더 비전공자다운 일을 더 많이 하기 위해서. 이해가 가세요? 그러니까 아이티 직군이 아닌 사람이, 일반인이 더 인간답고 더 본인의 분야에 집중하기 위해서 코딩을 알아야 돼요. 그만큼 줄일 수 있으니까. 반복적인 시간을. 정말 단순한 수준으로는 겁먹지 말고 내가 코딩을 한다라는 느낌으로 엑셀만이라도 열심히 파고들면 웬만한 자동화는 됩니다. 보고서를 엑셀로 쓰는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은 연습이 되고. 네, 이제 요 뒤에 얘기도 제가 할게요. 아, 스칼렛님, 또 비전공자가 알았을 때 효용도가 확 올라가는 듯요. 맞아요, 맞아요. 저런 게 진짜 커요. 그러니까 채팅 마저 읽을게요. 전공자가 코딩 잘하면 그냥 원래 일하는 거지만 비전공자가 코딩 잘하면 주변에서 더 대단하게 보는 효과. 맞, 저것도 있어요. <laughs> 저건 진짜 맞는 얘기예요. 제가 당사자이기 때문에 알아요. 예. 당사자이기 때문에 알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개발 직군에 있으신 분이 만약에 다른 전공에 대해서 엄청나게 본업인 것처럼 잘하면 당연히 엄청 대단한 사람을 볼 거 아니에요. 똑같은 거예요. 근데 어쨌든 코딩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왜 알아야 되는지, 오히려 비전공자나 일반인들이 알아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했고, 근데 그런 차원에서는 엑셀을 그런 마인드로라도 다루면 두 시간 걸릴 일이 십 분 만에 끝나거든요. 현실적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매주, 매주 한 시간 반 걸릴 일을 하루 날 잡고 두 시간 들여서 십 분 걸릴 일로 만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 번 하고 말 일은 코드를 짤 필요는 없어요. 한 번 하고 말 일은. 근데 내가 매주 또는 매일 뭔가 반복적으로 업무가 반복돼요.
그거는 코드로 짜면 원래 한 시간 반 걸리는 일을 갖다가 한 번 날 잡고 코드를 짜는 시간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코드를 짜는 시간. 코드를 짜는 시간을 딱 잡고 나서 코드가 완성되고 난 이후에는 이제 십 분씩밖에 안 걸리는 거예요. 오 분, 십 분. 그런 식인 거예요. 반복되는 업무에 강해요. 기계는. 아무 불평도 안 해요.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시킨다고 여러분들한테 네가 상사야 막 이런 소리 안 들어요. <laughs> 물론 가끔씩 컴퓨터가 뻗긴 하겠지만. <laughs> 박경수님, 저도 현업자로서 조언드리면 엑셀은 웬만한 사무직군에서는 정말 중요합니다. 업무 효율이 차원이 달라지거든요. 흐흐. 저거 진짜 맞는 얘기예요. 엑셀을 잘 다루시면요, 아, 정말 차원이 다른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농담하는 거 아니에요. 정말로. 이거는 진심 어린 조언인데 엑셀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채팅 읽고 팁을 드리자면, 박경수님, 물론 자기 일이 줄어들진 않습니다. 할 줄 알면 일이 늘어나는 놀라운 기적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여러분 이거는 우리 방송에서 우리끼리만 아는 얘기로 하는데 여러분들이 그걸 자동화해서 시간을 줄였다는 얘기를 굳이 공개적으로 얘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네, 화면에 지금 뭐가 떠 있냐면 엑셀이 떠 있습니다. 스칼렛님 보여요. 감사합니다. 네, 화면 보이시죠? <laughs> 코딩을 어떻게 시작하면 좋은지를 얘기한다더니 왜 엑셀을 키냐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 출발입니다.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그리고 진짜 근본적인 출발점은 뭐다? 내 일 중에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일이 뭐가 있지? 라는 걸 생각해 보는 것. 컴퓨터로. 컴퓨터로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일이 뭐가 있지? 그거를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그걸 어떻게 컴퓨터한테 맡길까가 가장 좋은 출발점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제가 세미나를 실제로 진행하면서도 말씀드리는 건데 이걸 보시고 자, 일단 그러면 엑셀만이라도 제대로 다뤄보자만 생각이 드셔도 꽤 성공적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엑셀을 다루다 보면 코딩을 할 필요성을 더 느끼게 돼요. 현실적으로는. 자, 지금 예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거는 자소서 성공률이라는 거를 그 어떤 것도 허투루 데이터를 다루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나는 내 자소서 성공률도 정리를 한다. 이렇게 하면은 어, 성공률이라는 숫자가 필요하겠죠. 성공률. 두 번째 시트에다가 이제 성공률을 계산하는 칸을 만들어 놔요. 그러면은 앞에 보고서는 이 성공률이 계산되는 곳의 값을 가져갈 거예요. 비 원 칸 여기죠. 노란색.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내가 말하, 만약에 일월에 시도를 백 번을 해서 이십 군데가 됐고, 조금 더 넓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월에는 시도를 좀 지쳤어요. 이제 이십 번 시도해서 성공을 열 번 했어요. 그죠? 그러면은 월별 성공률은 월별 성공률은 뭐예요? 일월에 시도한 횟수에서 성공 횟수를 따지면 되겠죠? 일월에 성공한 횟수 나누기 시도한 횟수를 하면은 이십 퍼센트죠. 그 다음에 이월은 성공한 횟수 나누기 시도한 횟수 하면은 오십 퍼센트가 나와요. 이게 지금 제가 숫자를 넣은 게 아니에요. 클릭해 보면은 계산을 한 겁니다. 그냥 계산하도록 시켜놓은 거예요. 이제 앞으로는 여기다가 숫자만 바꿔놓으면 얘는 계산을 알아서 해줘요. 그렇다는 뜻은 뭐예요? 달리 생각해 보면 결국에는 다른 데서 내가 데이터를 끌고 와서 남의 데이터, 남의 시도 횟수와 성공 횟수만 갖고 있으면 그걸 컨트롤 C에서 예를 들어서 그래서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해요. 그럼 바로 계산해 주죠. 오른쪽에 보시면 월별 성공률 바뀌었어요 지금. 그죠? 그 다음에 종합 성공률을 계산을 해줘야겠죠. 여기서부터 사실은 이런 걸 하나하나 해보면서 코딩의 머리가 늘어나요. 이게 코딩이 아닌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게 훨씬 빨라요. 포기하지 않고. 자, 그래서 성공률, 전체 성공률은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전체 성공 횟수죠. 왜냐면 이런 걸 머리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런 게 다 코딩 연습이 됩니다. 괄호를 쳐줘야겠죠? 전체 성공 횟수이기 때문에 일월 성공 횟수, 이월 성공 횟수를 더하고 먼저 괄호를 쳐줘야죠. 그 다음에 나누기 시도 횟수, 이월 시도 횟수 이렇게 해주면 전체 성공률이 나옵니다. 칠 퍼센트의 성공률을 보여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해놓으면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둔 곳은 수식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중간값만 어디서 바꿔주면 계산은 계속 바뀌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요렇게 해놨기 때문에 자, 보고서 본문에 가서 성공률을, 자소서 성공률을 넣는 곳에다가 는 찍고, 두 번째 자료가 입력돼 있는, 계산된 게 입력돼 있는 곳에 가서 자, 내가 성공률 자동으로 계산했는데 입력을 요렇게 짠 해놓으면 성공률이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이 과정이 그나마 엑셀은 우리가 눈으로 보고 클릭이랑 뭐 이렇게 오며 가면서 눈으로 보고 하기 쉽게 만들어놨죠. 이 과정을 조금 더 컴퓨터 언어적으로 하는 게 코딩이에요. 사무직 분들한테는. 그렇기 때문에 엑셀부터 조금 더 자동화하는 방식을 고민하는 것부터가 코딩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훨씬 어떻게 하면 이걸 좀 더 편하게 할까? 어떻게 하면 이걸 좀 더 자동으로 되게 할까? 자, 이렇게 해놓으면 뭐가 달라져요? 자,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요? 남의 거. 자, 이제 어, 비직원의 자소서 성공률을 입력하기 위해서 다른 직원의 이제 자소서를 성공, 성공 횟수를 갖고 왔어요. 자, 이제 이런 걸 만들어 놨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두 번째 데이터로 다루는 시트에서 컨트롤 C 다른 사람의 실적 갖고 와서 여기다가 컨트롤 V 하면 지금 계산으로 걸어놓은, 즉 달리 말하면 코드가 알아서 데이터를 계산하도록 만들어 놓은 곳들은 데이터가 변했으니까 계산을 알아서 하죠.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보고서 양식으로 만들어 놓은 곳에 있는 숫자도 두 번째 시트에 씨 원 자리에 있는 숫자를 그냥 가져와라 라고 해놨기 때문에 여기가 자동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이게 만약에 보고서 모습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거라면 요거를 그대로 끌어서 인쇄를 해서 보여드리면 보고서를 완성한 거예요. 즉, 한 번 폼을 완성해 놓고 다음날 실적 뜬 거 그냥 붙여넣기, 또 다음날 실적 뜬 거 그냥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서 보고서를 뽑으면 빨라지겠죠. 내가 그거 하나하나 이거 숫자를 계산한 거를 보고서에다가 컨트롤 C 하거나 또는 입력하는 것보다 빨라지겠죠. 이게 일반 또는 비전공 사무직에서 코딩을 점진적으로 활용하게 되는 루트예요. 어떻게? 라는 거죠. 어떻게? 엑셀은 사실은 코딩돼 있는 거를 마우스로 다루기 편하게 버튼들을 많이 만들어준 프로그램이에요. 엄밀히 말하면 사무직 입장에서는, 문서를 다루고 정리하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요거 인쇄해서 보고서처럼 만들려면은 이런 식으로 안 생기겠죠. 현황, 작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반복적으로 보고하게 되는 보고서라면 이거를 그냥 따로 계산하는 곳들은 만들어주고 그 계산하는 곳에서 계산을 하도록 내가 덧셈, 뺄셈, 평균 뭐 이런 것들 함수를 활용해서 막 조건문도 써보고, 특히 조건문, 뭐 예를 들어서 대리직급이면은 얼마를 가산한다 이런 것들을 하려면 조건문을 써야 될 거 아니에요. if 대리면 뭐 플러스 오 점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그 모든 거를 자동으로 하게 되는 시트를, 페이지를 만들어 놓고 거기서 보고서에서는 뭐예요? 결과물만 는 계산 페이지에서 여기서 갖고 와, 짠 디 포에서 갖고 와 하면은 보고서에서는 자동으로 그거를 갖고 온단 말이에요. 이게 아주 기초적인 시작이에요. 아, 저는 지금 이 정도 수준은 보고서 쓰고 있는데요, 자동으로 라고 하시면 이거를 좀 더 편하게는 어떻게 할까? 좀 더 편하게는 어떻게 할까? 내가 지금 손으로 하고 있는 반복되는 작업을 어떻게 줄일까라는 포인트를 계속해서 파고 들어가시면 돼요. 계속해서. 핵심은 그거예요. 내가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업무는 무엇인가? 결국은 이걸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업무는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세요. 아까처럼 머릿속으로. 머릿속으로 가만히 그것부터 생각해 보시면 돼요. 나는 뭘 반복하고 있는가, 컴퓨터로. 그것부터 생각해 보시고 그게 떠오른다면 그걸 어떻게 내가 아니라 컴퓨터한테 시킬까를 찾아보시기 시작하시는 게 시작입니다. 거기서부터 시작이에요. 뭐 원래는 이제 세미나에서 제공한 내용이긴 하더라도 그냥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했습니다. 뭐 라이브로 보시면은 그냥 중간중간 잡담이 되게 재밌게 진행이 됐는데 <laughs> 편집할 땐 죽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그래서 <laughs> 이제 보고서를 막 이렇게 쓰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지금 보이세요? 주변에 이게 칸 띄워놓은 거? 이런 게 왜 습관이 되냐면 이제 이거를 인쇄할 때를 대비하는 거예요. 인쇄할 때. 인쇄하면은 이게 에이포 용지에 양옆에 딱 달라붙어서 나면 안 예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엑셀 보고서를 만들어 버릇하면은 이게 워드랑 거의 차이 없을 정도로 만들기 위해서 막 요걸로 이제 칸 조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인쇄하면은 에이포 용지에 요만큼의 <laughs> 빈칸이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확보가 되기 때문에 예쁘게 나오죠. 예쁘게. 그래서 막 이런 식으로 지금도 손이 익어서 삽입을 할 정도로 이렇게 보고서를 자동화를 하면 한 번 보고서 폼을 엑셀로 만들어 놓으면은 원래 막 한 시간 동안 그래도 컨트롤 C 컨트롤 V 막 하면서 막 컨펌하고 제대로 들어갔나 확인하고 이럴 거 필요 없이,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십여 개 지점에 대한 실적을 이제 시트 두 번째에다가 이제 여기겠죠? 지금 예제로 치면은 여기 중간에다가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실적을 그냥 붙여넣기 하는 순간 제가 지정한 곳에 계산해서 제가 원하는 평균 매출, 평균 수익, 월별 수익 증감률 뭐 이런 거 다 제가 해놨겠죠. 함수로. 그거를 전부 계산한 게 이제 뜨고, 그거를 보고서 시트에서는 이제 는으로 해가지고 그 계산된 결과만 가져오도록 하면은 결국에는 데이터를 제가 여기다가 컨트롤 C 컨트롤 V 하는 순간 보고서가 완성이 돼요. 그냥. 예. 그 다음에 저는 인간이니까 뭐 혹시 이번에 좀 빼야 될 거 없는지 눈으로 한번 확인하고, 뭐 잘못된 거 혹시 없는지 그냥 대충 암산 한 세 군데 정도 돌려봐서 계산해봐가지고 틀린 값 없는지 한번 확인해주고 이상한 값 없는지 한번 체크해준 정도로 컨펌하는 느낌으로, 예, 확인하는, 보고서 확인하는 느낌으로 한번 봐주고 보고서 그대로 인쇄해서 보여드릴 수 있게 되는 거죠.